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날인 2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오늘 예수함께 사순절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서 만든 부활절 맞이 묵상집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눈으로 보면서 또 귀로 들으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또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좀 더 묵상이 필요하시면 잠시 멈췄다가 묵상하신 이후에 다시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또한 가능하신 분들은 개인의 느낀 점, 소감들을 유튜브 댓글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의 댓글을 보면서 소통하는, 그래서 서로를 이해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천천히 두 번 읽겠습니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아멘. 이제 묵상 자료의 내용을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제목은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입니다. 모세가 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법은 약자 보호에 맞춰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노예 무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은 그들과 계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약속입니다. 그들의 하나님은 약한 자의 신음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시라. 그들 역시 그렇게 살도록 정한 법이기에 약자 보호법이라 불릴만 합니다. 이 법 정신은 이스라엘 역사의 근간이었고 예언자들은 이 정신을 수호하였습니다. 왕과 지도자들을 평가하는 기준도 이 약자 보호라는 법 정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정신을 회복하고자 했습니다. 예언자들과 달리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점은 보잘것없는 이들과 자신을 동일시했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은 수천 년을 이어온 하나님의 약자 보호의 맥을 이어가는 이들입니다. 교회는 이 약자보호법 정신 위에 세워졌습니다. 보잘것없는 이들을 돌보고 그들의 수난과 절망에 함께하는 것 외에는 다 헛일입니다. 기도 마중물입니다. 주님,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누구와 함께 하는지 돌아보게 하소서. 아멘. 이 짧은 기도를 우리의 마중물로 삼아서 더 깊은 기도를 계속 이어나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